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올뉴 카니발이 아닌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일반 올뉴 카니발과 이 하이리무진의 차이는 일단 외관으로 봤을 때 하이 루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상 실내에 궁금하신 점이 많으시다면 제 영상 실내 보여드릴 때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찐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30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또 코로나 및 거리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대면 탁송 거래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네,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의전용으로는 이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네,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연식 대비 주행거리로 매우 짧으면서도, 자, 가장 인기 많은 실외의 화이트 펄 바디 차량에 실내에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베이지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추가 옵션들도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 옵션, 숨은 옵션 찾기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없을 거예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가격입니다. 그러니 이 차량 전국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동급 시세 대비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하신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 바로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자, 이 차량은 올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연식은 16년식, 주행거리는 86,000km밖에 안 뛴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매우 짧고요. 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화이트 펄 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HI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자, 실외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함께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쪽 제 눈으로 봤을 때도 외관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네, 휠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이쪽 휠 보면은 기스, 약간의 생활 기스가 있는데 거의 이 정도면 기스 제로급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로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밑에 사이드 발판 있습니다. 자, 뒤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자, 매우 깨끗하죠? 네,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실내 트렁크룸 상태 정말 매우 깔끔합니다. 베이지 시트 정말 그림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뒤에 커튼 있고요. 뒷좌석. 자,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자, 외관 전체적으로 봤는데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봤을 때도 매우 깔끔합니다. 자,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여기 휠 보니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마지막 휠도 제로급이었으면 좋겠는데 어떨까요? 네, 제로급입니다. 네, 내쪽 휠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한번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 시트 상태 아직도 새 차값 느낌이 납니다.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여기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자, VDC 220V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있고요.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86,257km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잘 작동하고 깨끗이 잘 나옵니다. 네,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및 프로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온냉, 컵홀더 있습니다. 여기다가 따뜻한 거나 시원한 거를 두실 때 온냉 조절하면서 쓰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차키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전 차주분들이 잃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해가지고 중고 매물로 나온 차량들도 한 개밖에 없는 경우가 허다한데, 네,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자, 자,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Auto sliding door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도 거의 사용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뒷좌석에서도 온냉, 컵 홀더 양쪽으로 다 있고요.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여선 시트 있고 USB 충전기 잭 있고요. 220V 인버터 있습니다. 이 차량은 조수석, 요 자리가 상석입니다. 여기서 TV 조절할 수 있고 오디오 기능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걸 방금 켰는데, 자, 이렇게 뒷좌석 TV가 나옵니다. 제가 조금 더 뒤로 가가지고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위에는 무드등이 있고요. 앞에는 TV가 있습니다. 한번 TV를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자, 뒷좌석에서 이 무드등에 이런 느낌으로 갈 수 있습니다. 네. 의전용으로도 아주 좋고 아이들 태우면서 여행하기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측면, 뒤쪽 면까지 커튼 다 있고요. 자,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4월 4일 금액은 2,980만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탁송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